요즘 유행하는 어플이 있대.
아, 그래?
그 애들같이 이렇게 합성되는 게 있나 봐.
어, 저, 저거 그 어플 아니에요? 요즘 핫한 거?
애기, 애기 어플 그거. 나와?
어, 나와. 응? 뚱순이. 아, 야야야야야야, 너 어렸을 때 모습 똑같다.
아, 귀여워. 너무 귀엽다.
애기샷.
얼굴도 되게 까맣게 나온다. 뭐야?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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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?
야, 나도 한번 찍어봐, 네가.
어, 뭐야, 이게?
산적이냐? 늑대 같아? 늑대 같아?
저 근데 아빠랑 진짜 재밌어요. 진짜 재밌어요.
예, 재밌더라고요.
무서워.
궁금하다.
아, 나 너무 궁금해.
수염 안 지워지실 것 같은데.
찍었어?
왜 또?
뭐야?
와, 근데 잠깐만요. 와, 턱선이 보여.
애기인데 귀여워.
수염 사이로 턱선 보이잖아요. 이거 뭐야?
와, 너무
저 투시도 돼?
아, 웃겨.
야, 영화다 못해 애기 같다, 애기.
애기가 수염이 났어. 어떡해. 아, 징그러.
이런 게 바로 영화에서 하는 것 같아. 이런 걸 자꾸 접하면서.
알겠습니다.
그래?
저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러니까 또 어떻게 보면은 founder잖아요. 처음에 선생님을 발견하신 분이에요.
네, 그렇죠.
키워주신 분이라는 말이죠.
제작자, 제작자시죠?
네, 제작자시고.
그러면 칠 대 삼 해야죠. 깔끔하게 해야지, 그거는. 맞는 거죠. 칠 대 삼 해야지.
칠 대 삼이면 뭐 서로 부족함 없이.
네, 부족함 없이.
알겠습니다.